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예은교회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제나 항상 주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그런 믿음의 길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엠마오를 향해 가던 두 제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는 글로바이고 다른 하나는 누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글로바도 그가 누구인지 그의 신상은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그 곁에 지켰던 여인의 그 아내다라는 것, 즉 글로바의 그 아내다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이들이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이 벌어진 일들을 보면서요, 큰 혼란과 슬픔에 젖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라고 말한 것과 같이요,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바랐노라라는 이 말은요, 바라고 또 바랬다라는 뜻입니다. 계속적으로 바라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에게 강하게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자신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낸 그 모세와 같이요, 자신들이 믿고 자신들이 따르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의 압제로부터 신음하고 있는 자신들을 구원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일하실 그 날말을요, 정말 손꼽아 기다리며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께서 이루어 가기를요, 이들은 원했습니다. 그래서 만사 제쳐두고 그 목수 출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은 메시아로 여기고 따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그렇게 소망을 걸고 기대하며 바랐던 것과는 정반대의 결과가요, 자신들의 눈앞에서 펼쳐지고 만 것입니다.
자신들이 그렇게 믿고 따랐던 예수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힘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고 만 것입니다. 자신들의 꿈이 산산조각이 나고 만 것입니다. 튼튼한 동아줄인 줄 알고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붙잡았던 그 줄은 썩은 동아줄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희망이 끊어지고 만 것입니다. 내일에 대한 소망이 아침 안개 사라지듯이요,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큰 슬픔에 젖어서요, 그들의 엠마오를 향하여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잠깐이었지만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과 같이 빈 무덤에 대한 여인들의 이야기, 또한 제자들의 말을 들었을 때 혹시나 하는 그 기대감이 그들의 내면에서는 일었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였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낙심한 가운데 예루살렘을 떠나 무거운 발걸음으로 엠마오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자신들이 떠나왔던 그 예루살렘, 자신들이 외면하고 나왔던 그 제자들의 곁으로요, 다시 돌아갔습니다. 잃어버린 희망을요, 다시 품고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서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바로 예수님께서 떼어주신 떡을 받아 먹었을 때였습니다. 바로 식사 자리, 즉 나눔의 자리, 친교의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식사 친교의 자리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그 절망의 발걸음을 옮겼던 그들이요, 새로운 희망을 품고 기쁨과 설렘으로요, 자신들이 떠나왔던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다시 돌아가게 된 것입니까? 두려움에 떨었던 곳, 그곳에서 도망쳐 왔는데 그곳을 다시 향해 나아가게 된 것입니까? 첫째, 그들의 눈이 밝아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눈이 밝아졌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목격한 후에요, 예수님을 떠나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엠마오를 향해 갈 때요, 십오 절 말씀과 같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요, 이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들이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과 같이요, 두려움에 떨던, 그래서 모인 곳에 문을 굳게 잠그고 있었던 제자들이 모인 것을 찾아갔고 그들과 함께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면요, 예수님과 짧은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과 오랜 시간을 함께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한 제자들과도요, 굉장히 두터운 친분을 이들이 나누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루 이틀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곁에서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요, 일거수일투족을 다 살펴보았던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떨어진 엠마오까지, 이십오 리면 우리, 우리 거리로 따지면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게 됩니다. 그런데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거리요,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걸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삼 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함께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는 그 예수님을요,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가 곁에 있는지 모를 정도로 그들의 마음에 큰 상처를 받고 슬픔에 젖어서 앞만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기 때문입니까? 누가 자신의 곁에 있는지 신경 쓸 여력도 없이요, 그냥 엠마오만 향하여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본문 십칠 절 이하의 말씀과 같이요, 예수님과 함께 묻고 답하면서 그들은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십육 절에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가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려졌다라는 말은요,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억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눈이 가려졌다라는 이 말은요, 그들의 눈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계속해서 억제되어져 있었다, 움직이지 아니하고 한 곳에만 멈추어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두 제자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날 것이다라는, 자신들 앞에 나타날 것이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설마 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십오 리라는 그 거리를 예수님과 함께 두세 시간을 함께 걸어갔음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인지 전혀 의식조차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글로바와 다른 제자의 모습만, 제자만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던, 가장 먼저 찾았던 막달라 마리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막달라 마리아는 뭐라고까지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을 보고서 만약에 주님, 당신이 예수의 시체를 옮겼다면 나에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그 예수님께 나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시신을 옮겨놓은 곳을 좀 이야기해 달라고까지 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진 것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라고 말한 것과 같이요, 이미 예수님의 몸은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모인 곳에 전혀 거리낌 없이 오고 가셨던 것처럼 금이 시공을 초월하는 그러한 거룩한 몸이 되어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눈이요, 이 글로바와 다른 제자에게는 없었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잠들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혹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수십 년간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많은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아가고 있지 못하는 모습, 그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여러분, 이들은 십사 절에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들을요, 단순히 소문으로만 들고 듣고 알고 있었던 자들 아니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들은 예수님을 따랐던 자들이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과 대화한 십팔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서요, 여러분 예루살렘에 입성하였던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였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일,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고난과 수난 받았던 것, 십자가에 달려 죽는 죽음, 그리고 빈 무덤과 부활에 대한 소문까지요, 다 듣고 다 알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까이에서 보고 듣고 따랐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뜻하지 않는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함과 동시에요, 그들의 눈은요 감겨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조차, 예수님께서 그렇게 공생애 삼 년 동안 자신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부활에 대한 믿음조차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여러분 닫혀 있었습니다. 이들은 십구 절 말씀처럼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죠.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들을 미련하다고 하시면서요, 그들의 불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모세부터 모든 선지자들의 글을 인용해서요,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까지도 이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친히 동행하시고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나누어 주시자 그들의 눈이 열렸고요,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십구 절에서 무슨 일이냐라고 묻는 예수님의 질문에 글로바가 대답하지요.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요, 말과 일에 있어서 능하신 분이다라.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요, 이 글로바와 다른 제자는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사장들을 비롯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에서도요, 전혀 지지 않고 그들을 굴복시킬 만큼요, 생명력 있고 설득력 있는 그 말씀을 가르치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마음의 문이 닫혀버리자요, 여러분, 영적인 그 마음의 눈이 감겨버리자 그 능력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심에도 불구하고요, 그 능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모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대제사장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과 같이요, 이 글로바와 다른 제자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그 능력 있는 설교로도요, 마음의 눈과 귀가 닫혀버린 자들에게는요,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글로바 다른 제자의 모습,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과 같이요, 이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기는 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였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도 그들의 영안이 열려지지 않는데 이들이요, 떡을 나누는 자리, 친교와 나눔의 자리, 그 식사 자리에서요, 그들의 눈이 열리고 그들의 귀가 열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믿음의 눈이 열리고 깨달음의 은혜가 임했던 곳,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던 그 말씀을 선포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자리가 아니라요, 나눔의 자리, 식사의 자리였습니다.
떡을 나눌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요, 자신들과 함께 계셨고 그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보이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생명력 있는 그 가르침에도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했던 자들이요, 예수님께서 나누어 주신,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나누어 주신 그 떡 한 조각에 의해서 그들의 마음의 문이요, 그들의 영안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요, 제자들의 닫혀있는 눈을 활짝 열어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친교와 나눔, 떡을 떼어 나누어 주신 그 식사의 자리가요, 그 제자들의 안목을 열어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예배만, 교육만, 선교만 있으면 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는요, 오늘 예수님께서 글로바와 그의 다른 제자의 강권함을 받아서 그들과 식사 자리를 함께 하였던 것처럼요, 식사 자리, 그 나눔의 자리, 친교의 시간이 교회 내에서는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웃을 향하여 가진 것을 나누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서 가지고 있는 것을 퍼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글로바와 다른 제자에게 열렸던 그 영안이요, 열리게 되어지는 것이고, 교회가 가진 것을 세상을 향해 함께 나눌 때 그들의 닫혀있는 마음의 문이 교회를 향하여서 열리고 그 복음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병우 원로 목사님 때부터요, 절기헌금과 특별헌금을 지역사회와 지역교회 그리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에는 다섯 분의 장로님들과 함께 예수병원을 방문하였고, 부활주일 헌금 천오백만 원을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치료비에 써 달라라고 기탁을 하였습니다. 봄에는 한일장신대와 푸른 안과 두 곳에요, 이천삼백만 원을 기탁하였습니다. 가을에도 호남신학대학교와 지역교회와 지역 주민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나누기 위하여서 지금 당회는 하나 둘씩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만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이 땅 가운데 세워갈 수 없기에 이제는 우리의 이웃들, 불신자들, 우리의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나누어 주고 그 나누어 줌을 통하여서 그들의 닫혀있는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기를 소망하며 우리 당회는 지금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당회에서는 교회 내에서 식탁 공동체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를 소망하며 매월 넷째 주에는 굳게 닫힌 주방을 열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조금씩 점차적으로 확대해 가기로 계획을 세우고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앞서 광고에 보셨듯이요, 지난주에 주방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였던 것입니다.
원래는 이번 주부터, 오늘부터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새로운 변이 켄타우로스의 확산으로 인해서 팔월로 잠시 연기되었지만 성도들 간의 친교와 나눔의 시간, 함께하는 시간을 갖기 위하여서 우리 당회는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안에 기쁨이 있고 그 안에서 삶이 회복되어지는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가진 것을 나눌 때요, 하나님을 몰랐던 이들이, 하나님을 외면했던 이들이, 아니 하나님을 떠났던 자들이요, 하나님을 보게 되고 그들의 발걸음을 다시 하나님의 전으로 옮기게 됩니다. 교회가 가진 것을 나눌 때 본문에 나오는 글로바와 그 다른 제자와 같이요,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음이 없었던 자들이요, 마음의 문이 열리고 귀가 열리게 되고 눈이 활짝 뜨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로 또한 참여로요, 나눔과 섬김의 자리에 여러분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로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밤바다에 떠있는 등대와 같은 교회, 어두운 밤길을 밝혀주는 가로등과 같은 교회, 길 잃어버리는 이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중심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언제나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영안이 뜨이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사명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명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떡을 내누는, 나누는 그 자리에서 사명을 깨달았기에 그들이 떠나왔던 그 예루살렘, 예수님의 제자들의 곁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듣고 배우고 아는 것으로 여러분, 우리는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에 대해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떡을 취하였듯이요, 예수님을 삶 가운데 취해야 합니다. 맞아 드릴 때만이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맞아 드릴 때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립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귀가 열립니다. 두 제자를 보십시오. 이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여러분 그 떡을 통해 눈이 밝아지자 엠마오에 그대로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곧 그때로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예수님을 알아본 즉시 그 길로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시간에 개의치 않습니다. 비록 어두운 밤이었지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을 그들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 사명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떼어주신 그 떡을 받음으로써 그들의 눈만 열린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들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했기에 글로바와 다른 제자는 삼십이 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하고요, 그 즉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갔던 겁니다. 자신이 떠나왔던 그 자리로 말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과 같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실을 조금이라도 빨리 다른 제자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아침까지 그 기쁜 소식을 자신들만 간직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두 제자가 엠마오를 향해 나아갈 때는 실망과 좌절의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식사 자리에서 영적인 눈이 활짝 열리게 되어지자 이제는 그들은 기쁨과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엠마오를 향하였던 그 절망의 발걸음이 희망의 발걸음으로 바뀌어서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전에 나올 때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나왔다 할지라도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돌아갈 때에는 여러분의 상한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함으로 희망의 발걸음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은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열왕기하 칠 장 말씀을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이 극심한 가뭄으로 인하여 신음하고 있을 때 북쪽에 있던 아람왕 벤하닷이요 사마리아 성을 쳐들어옵니다. 기근과 전쟁으로 인하여 식량 공급이 끊어지자 백성들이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그 식량난이 얼마나 힘들었던지 육 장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식까지 삶아 먹는, 내기해서요 자식까지 삶아 먹는 그런 참담한 지경에까지 이르르고 말았습니다. 이때 성문 어귀에 있던 나병 환자 네 사람이요 생사를 건 모험을 단행합니다. 굶어 죽으나 아람 군대 칼에 맞아 죽으나 죽기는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하고요 아람 군대에 항복하기로 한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 굶어 죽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아람 군대를 찾아갔습니다. 여러분, 그 발걸음이 얼마나 무거웠겠습니까?
같은 동족에게 버림을 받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적대국에게 자신의 생명을 의탁해야 되는 그들의 심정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들은 모 아니면 도라는 심정으로요, 아람 진영으로 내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있어야 될 아람 병사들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빈 막사와 그들의 보급품만이 그들에 널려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요, 아람 군대로 하여금 환청을 듣게 하여서 보급품과 그 장막에 있던 모든 것들을요 그대로 둔 채 도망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뜻밖의 횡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러분, 먹고 마시며 자신들의 주린 배를 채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싫증이 날 정도로 먹고 마시면서요, 욕심껏 자신들의 그 재물을 챙겨 숨겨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들을 위하여서 먹고 마시며 숨기고 있을 때 그들에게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 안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굶주림으로 신음하고 있는 이들, 자식까지 삶아 먹고 있는 그러한 처참한 환경에 놓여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생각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대로 자신들만 안위만을 생각하게 되면 이것은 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들이 그 소식을 들고 성안을 찾아갑니다. 절망 속에 죽어가던 사마리아성 사람들에게요, 희망을 주기 위하여서 그들이 달려간 것입니다. 바로 본문에 나오는 글로바와 다른 제자가요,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과 같은 마음으로 지금 절망 가운데 있는, 움츠리고 숨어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해 나아간 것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서 말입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신속하게 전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게 된 그 즉시 그들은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나아갔던 것입니다. 시간에 개의치 않고 늦은 밤이었지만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는 그 수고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의무감에서 행한 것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기쁨과 그 감격 속에서요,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깨달았기에 그들은 그 길을 기쁨으로 달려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깨달음의 은혜, 이 사명을 깨닫는 은총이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는요, 주님께서 떼어주신 떡을 먹었을 때 그들의 눈이 밝아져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들의 사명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요, 그 사명을 깨달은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그 즉시 자신들이 있어야 될 자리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증언했습니다. 좌절과 낙심의 발걸음이 희망의 발걸음이 되어서 절망 가운데 있던, 의심 가운데 있던 자들에게 부활의 확신을 심어주는 이들이 되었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발견하고 깨달아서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예은의 가족들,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할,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닫혀있는 영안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를 향한, 오늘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